아, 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어, 오랜만에 와일드 리프트인데, 오늘 제목에 나와있다시피 세나 있잖아? 어? 원딜 세나? 예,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
검은 안개를 홀로 상대하지.
내가 늘 원딜로만 했잖아. 뭐 이즈 쓴 적도 많고 징크스 쓴 적도 많고, 아, 소리 좀 줄이자. 그 징크스 쓴 적도 많고 이즈 쓴 적도 많고 애쉬 쓴 적도 많고, 그 중에서 애쉬 쓴 적이 제일 많지. 저기 트리스타나 할 거면 빨리 좀 고르지. 그래, 직스하고, 자, 리븐, 마이, 그럼 내가 세나. 저기요, 트리스타나. 아, 직스 안 골라? 아, 직스. 어. 야! 트리스타나! 음, 못 골라서 그냥 트리스타나로 <laughs> 자동으로 선택이 됐구먼. 자, 상대는 자, 문도, 리신, 블리츠크랭크, 아우솔, 그리고 요거 드레이븐. 근데 드레이븐이 혹시 여기 리븐에 <laughs> 리븐 얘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무슨 관련이 있어? 약간 이름이 뭐 약간 비슷하잖아. 드레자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헤어스타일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색깔만 다르지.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딜이긴 한데 세나가
더는 도망치지 않아.
미드로 가야지가 아니고,
이제 저들이 도망칠 차례야.
공격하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이거 트리스타나 직스 미드로 가냐? 그래, 직스는 원래 미드잖아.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죽음은 늘 눈앞에 있지.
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래. 야, 초반에 피를 너무 많이 깎였다.
내가 용서할게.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죽으라고? 사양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트리스타나 내 거 뺏어가네?
후퇴하세요. 후퇴하세요. 후퇴하, 후퇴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야, 내 거 뺏지 마!
굳이 싸우고 싶다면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하지만 난 변했어.
그래. 뭐 루시안이 뭐, 뭐 어쨌다고?
적당히 해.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내가 용서할게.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후퇴하세요.
어, 잘못 썼다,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내 거 뺏지 말라니까, 트리스타나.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 다른 라인으로 가야 되냐? 이러다가 나 자꾸 킬을 따이겠어, 다른 애들한테. 아, 따이는 게 아니고 뺏기겠어. 리븐한테로 갈까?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아, 트리스타나 집으로 가잖아. 아, 가는데, 음, 갔다 오는 사이에 내가 킬을 좀 먹어야겠다. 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야, 너 뭐야?
더블 킬.
어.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양할게.
전장의
야, 씨.
군도의 마지막 축복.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꾸, 자꾸 킬 뺏겨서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동거하는 수밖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
미드로 가야겠다. 아, 짜증나. 아, 직스가 집으로 가네? 그러면 미드를 내가 책임을 져야겠다.
굳이 싸우고 싶다면
직스야? 폭탄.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아우솔 그거를?
적당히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전설의 출현.
하지만 난 변했을 뿐이야.
더블 킬. 전설의 출현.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우고 싶다면야.
자, 공으로.
그림자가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가는 중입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아, 폭탄.
위험합니다.
폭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또 죽으라고? 사양할게.
후퇴하세요. 후퇴하세요.
오케이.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동거하는 수밖에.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굳이 싸우고 싶다면 내 훈련 내용에 잡담은 없었어.
아우솔. 어, 리신. 리신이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오지?
더블 킬. 전설의 출현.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죽기만 한 걸 다행으로 알아라. 내가 용서할게.
난 지금 싸우면서 리신을 본 적이 없는데 이 맵에서 리신을 본 적이 없거든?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근데 갑자기 튀어나오네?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하지만 난 변했을 뿐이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직스!
훈련 내용에 잡담은 없었어. 죽음은 늘 눈앞에 있지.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전설의
난 변했을 뿐이야. 굳이 싸우고 싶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트리스탄을 잡았다. 그럼 이젠 내가 저기를 가야 되겠는데?
내가 용서할게. 다른 사람은 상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씨,
군도에게 마지막 축복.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통과 좋아하고 있네. 야, 내가 통과를 못해요.
죽음은 늘 눈앞에 있지.
어?
내가 용서할게.
피를 통과를 못하겠어.
다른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이씨, 트리스타나 얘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전장의 지배자.
아, 뭐가 아니야. 어, 리브나 뭐가 아니야.
내가 용서할게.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줄 서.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훈련 내용 잡담은 없었어. 굳이 싸우고 싶다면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내가 용서할게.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더블 킬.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아마 전설이고 뭐고. 야, 이번 엠브이피
전장의 화신.
트리스타나 또는 직스가 될 거야. 느낌상.
또 죽으라고? 사양할게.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전설의 출현.
피 좀 채워야겠는데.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잡혀야지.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이 트리스타나를 그냥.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트리스타나가 아우솔을 잡을 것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미드에 트리스타나가 가있잖아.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전설의 주인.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죽기만 한 걸 다행으로 알았네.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오케이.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근데 역시 나한테는 원딜이 제일 잘 어울려. 제일 잘 맞아.
전설의 주인. 더블 킬. 전설의 주인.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전설의 주인. 전장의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하지만 난 변했어.
더블 킬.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전설의 주인. 전설의 주인.
곧했어.
아우솔까지 잡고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미니언들 때문에 제가 부수지를 못하겠어. 아, 전령이 있구나.
승리!
엠브이피 그래, 트리스타나지. 내가 그 십 킬 했네? 트리스타나가 야 혼자 이십사 킬을 했어. 와, 진짜. 트리스타나 이건 좀 나쁘다. 내 킬을 그렇게 다 뺏어먹고. 어이, 나쁜 놈. 그래, 오늘 다들 이렇게 와일드 리프트를 좀 오랜만에 해봤고, 어, 세나 연습을 좀 해봤어요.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thank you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